안녕하세요. 민화작가 이숙경입니다. 오늘은 호랑이 털을 연습지에 파필로 털치는 연습을 하겠습니다. 파필 연습은 호랑이 그릴 때 밑털 치는 방법입니다. 털 방향을 잡아주지요. 파필로 맹호도 그릴 때 털 방향을 잡아줍니다. 연습을 많이 해야 되겠지요. 대붓은 6가닥으로 갈라서 먹물을 다른 붓으로 묻혀가며 파필 털을 칩니다. 중붓은 4가닥으로 갈라서 사용하면 되겠지요. 영상을 잘 보세요. 먹물을 어떻게 묻히는지. 시작할 때도 가늘어야 됩니다. 시작할 때와 끝날 때도 가늘게 털을 쳐야 합니다. 시작할 때 털이 굵으면 안 되겠지요. 영상을 잘 보세요. 카메라 초점 때문에 오른쪽이 어색하게 털이 꺾이네요. 어쩔 수 없어요. 붓이 대붓이라 길어서 카메라에 닿아서 그래요. 이해해 주세요.
영상 찍기가 어렵네요. 약간씩 겹치게 치면 됩니다. 연습지에다 연습하세요. 한 달은 연습해야 될걸요. 끝이 가늘지요. 시작과 끝이 털이 가늘게 쳐야 됩니다. 꺾인다. 카메라. <laughs> 붓에 먹물을 묻히는 장면이 잘렸네요. 앞 영상에서 찍어 놓았으니 앞으로 돌려 보시면 됩니다. 카메라 초점이 가까운 데만 보여서 그렇습니다. 약간씩 겹치게 치면 됩니다. 연습 많이 해야 됩니다. 먹물 농도는 연먹을 만들어 털을 치면 됩니다. 카메라 카메라. <laughs> 길었다가 짧아야 돌아갑니다. 카메라 초점. <laughs> 오늘 동영상 찍기 어렵네요. 붓이 큰 붓으로 사용하고 있기 때문입니다. 너무 길어요.
맹호도 그릴 때는 파필로 쳐야 됩니다. 털 방향 잡아줘야 되기 때문에요. 작은 붓 사용하고 있습니다. 작은 붓은 네 가닥을 만들어 파필로 사용하세요. 문양 칠 때는 작은 붓이 필요합니다. 붓 사용할 때 카메라 초점에서 자꾸 벗어나네요. 먹물 묻히는 장면을 보여줘야 되는데 어쩔 수 없어요. 돌아갈 때는 털을 짧게 쳐야 됩니다. 돌아갑니다.
오래간만에 호랑이 털을 치고 있네요. 종이를 사놓았으니 호랑이 또 한 두 마리 그려야 될까 봐요. 연습한 종이입니다.
이 영상을 보신 분들께 다음 강의에 초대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